수호천사가 보이시나요?
네.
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요?
신 같아요.
그 수호천사, 신같이 보이는 수호천사 보니까 어때요, 기분이?
경이로워요.
수호천사가 말하는 그 소리를 다 했나요? 아니면 계속 말하고 있어요?
계속 반복해서 뭔가를 말하고 있어요.
반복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세요. 자, 뭐라고 말하는지 좀 들려요?
네.
뭐라고 말해요?
인간은 작은 존재다. 너는 꽃 같은 존재. 계속 그걸 반복하고 있어요.
인간은 작은 존재다. 꽃 같은 존재다.
너는 꽃 같은 존재.
좋아요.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?
근데 신기했던 게 그 내면 아이를 생각할 때 6살, 17살, 20살을 떠올렸던 게 그때가 제일 힘든 나이였거든요.
음,
그때 제가 떠올랐던 게 너무 신기했어요.
음,